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못 지내셨어요? 여기서 사회를 해보면 우리 조재선 집사님이 이렇게 막 제목 물어보고 막 이렇게 질문 막 하고 그러면 대답해주지 않으면 참 어색하고 민감한 자리. 집사님 그거 느낍니까? <laughs> 저는 매주 체험하고 있는. <laughs> 자, 오늘 제목을 우리 렘넌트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각인뿌리 체질에 대해서 또 오늘은 체질. 우리 21가지의 전도자의 삶 21가지를 오늘로 다 끝난 거예요. 체질하면 21가지의 전도자의 삶은 다 끝나고, 예, 또 다음 주부터는 색다른 <laughs> 우리 또 함께 상고해 나가는데, 자, 여러분 체질이 뭘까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렘넌트들 뭔지는 모르겠지만 렘넌트에게 각인된 것으로 렘넌트는 살아갑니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렘넌트는 각인된 것으로 살아가요. 그리고 뭔지는 모르겠지만 뿌리 내린 그것이 열매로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각인되고 뿌리 내린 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나의 이게 체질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체질이라고 했을 때 어떤 걸 보고 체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뭘 보고 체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체질이라고 했을 때는 한번 보세요. 날 때부터 가지고 나는 걸 보고 체질이라고 하죠. 어머니의 모태와 아버지의 DNA, 어머니 DNA를 가지고 전달된 거 보고 이렇게 유전이라 하죠. 그것이 우리의 유전적 체질입니다. 그리고 이와 다르게 성장하면서 환경에 따라서 우리의 체질이 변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나의 체질이 있고 그것이 성장하면서 성장된 배경과 환경과 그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되어 있는 게 나에게 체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우리 남한테 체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체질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이 되겠죠. 그죠? 이것이 인생을 좌우하게 되는데 중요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남한테 그거 아십니까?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체질이 있어요. 그거 뭔지 알아요? 그렇지. 먹어도 살 안 찌는 체질이 있다니까. 그런 체질 누가 좋아합니까? 여자분들이 그런 체질 굉장히 부러워한다니까. 그런데 물만 먹어도 뭐 별로 안 먹었는데 살이 부룩부룩 찌는 체질이 있다니까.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이렇게 나는 야 나는 먹어도 살이 안 쪄 하는 사람을 굉장히 부러워하고 그렇게 하죠. 예. 그래서 이게 요즘 뭐 의학적으로 봐도 뭐 체질 개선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또 돈을 들여서 가면서도 이 체질을 개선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체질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질병을 좌우하기도 하고 우리의 삶을 윤택하기도 하고 많은 것들을 좌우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 한의학적으로 얘기하면 네 가지 체질을 얘기합니다. 혹시 여러분 알아요? 압니까? 그 훌륭하신 우리 그 선조 중에 훌륭하신 그 이름 누구지? 그 누굽니까? 동의보감 썼던 허준. 그죠? 뭐 이제 이렇게 네 가지 이게 사람을 보고 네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한다. 뭔지 알아요? 태, 뭐. 태양인, 태음인, 그리고 소양인, 소음인 이렇게 분류를 하고 또 그게 맞는 얘기인지는 모르겠지만 한의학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사람마다 그렇게 태양인 체질이 있고 태음인 체질이 있는데 거기 맞는 또 음식도 있다. 그래서 태양인은 태양에 맞는 음식을 먹어야 되고, 태음인은 태음인에 맞는 음식을 먹어야 돼. 그래야 삶이 건강해진다라고 한의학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게 진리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또 그걸 믿는 사람은 돈을 들여가면서도 뭘 개선하죠? 돈 많이 들여서 체질 개선한다니까. 네, 건강한 삶을 얻으려고 그렇게 얘기하죠. 그럼 한번 보세요. 그렇다면 이게 우리 육신적으로도 이런데 영적인 체질이 있다니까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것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영적으로 나는 어떤 체질인가? 그게 발견한 게 참 중요하겠죠. 자, 한번 봅시다. 그러면 자, 첫 번째로는요, 나는 어떤 체질이냐? 이게 발견돼야 됩니다. 뭐냐면 나는 하나님 앞에 믿음을 고백하기보다는 불신앙할 때가 많구나. 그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좌절할 때가 많고 포기할 때가 많은 나의 체질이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하기보다는 원망과 불평할 때가 많구나. 이게 보여져야 돼요. 이게요, 연약한 우리예요. 우리 성경 한번 좀 찾아보기로 원합니다. 시편 103편 한번 보세요. 시편 103편 우리 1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103편 우리 남자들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103편 우리 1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남자분들 다 찾았어요? 시작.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네, 우리 여자분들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자, 이는 그가라고 했어요. 그가 누굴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뭘 아신다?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뭐라고요? 먼지뿐임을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15절 한번 보세요. 인생은 그날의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게 우리의 인생이고 그게 우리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이게 발견돼야죠. 그래, 나는 진짜 하나님 앞에 믿음 고백하기보다 불신앙할 때가 많고, 정말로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 좌절하고 포기할 때가 많고, 하나님께 감사할 때보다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많구나. 이게 보여져야 우리 인생에 뭐가 간절해지냐. 그래, 내 인생으로는 내가 안 되는구나. 내 인생에는 진짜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구나. 날마다 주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살 수 없구나. 이게 와닿는 거라, 이게. 할렐루야. 이게 와닿는, 그리스도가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래, 나는 이런 인생 죽어야지 목매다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리스도께로 가야 돼. 우리는 어디 바라봐야 됩니까? 날마다 그리스도를 봐야 돼. 그잖아요. 위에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다윗의 시거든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볼까요? 자, 8절에 보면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뭐하시죠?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뭐하시죠? 풍부하시다. 자주 뭐하지 않으시고요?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뭐하지 않는다고요? 품지 아니하시로다. 왜 그렇습니까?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이 더 잘 아시기 때문에, 나보다 나를 주님이 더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죠. 자, 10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다.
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다라고 합니다. 11절 보세요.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뭐하다고요? 크십니다. 자, 중요한 게 뭘까요? 우리 렘넌트가 누구를 경외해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요. 이게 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를 경외하는 자는 그의 인자하심이 크시다. 그리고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네, 12절 시작.
먼 것 같이 우리의 죄악을 우리에게서 멀리
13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뭐하는 자에게? 경외하는 자를 뭐 하신다고요? 긍휼히 여기시나니. 우리 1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그렇죠. 이게 그래, 우리 영적으로 렘스가 먼저 발견돼야 돼. 그래, 나는 진짜 하나님 믿음 고백하기보다 불신앙할 때가 많구나. 기도할 때보다 좌절하고 포기할 때가 많구나. 감사할 때보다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많구나. 그게 보여져야 우리가 뭐가 보여진다고요? 우리 인생 가운데 날마다 나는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이게 발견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뭘 준비하셨느냐? 광야길 가는 동안 우리는 뭘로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주시는 힘이 없이는 우리가 광야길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유월절인 절기를 주시고 나서 무슨 절기를 광야길 가운데 주셨죠? 오순절이라는. 네 힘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살아라. 천국 바라보며 살아라. 또 그게 무슨 절기입니까? 수장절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자녀 우리는 뭐가 필요합니까? 성령 충만이 필요해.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이 더 잘 아십니다. 스가랴 4장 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라 기록됐냐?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스가랴 4장 6절 한번, 이건 요절이에요. 우리 한번 이걸 암송하면 우리 한번 삶이 윤택해지는 말씀입니다. 스가랴 4장 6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네, 이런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라고 했어요. 어떤 힘입니까? 나의 힘으로 안 됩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또 뭐죠? 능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내 능력 가지고 할 수 없는 일. 오직 뭘로요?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요엘서 2장 28절에 보면 내가 말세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라고 했어요. 우리 이게 또 요절입니다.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요엘서 2장 28절을 보세요. 구약 성경의 중요한 예언입니다. 요엘서 2장 28절. 요엘서 2장 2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자, 뭐라 말씀하시죠? 뭘 부어준다? 나의 영을 부어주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게 어디에 성취됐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게 사도행전 2장에 이 말씀을, 이 약속을 붙잡고 제자들이 모인 겁니다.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겁니다. 그래서 이걸 고백한 거, 그래 나는 도무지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나에게 부어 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시작한 거예요. 모여서 오로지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기를 시작한 겁니다. 그 자리에 뭐가 임한 겁니까? 이 말씀이 뭐가 된 거죠? 성취가 된 거예요. 우리 Remnant 어디에 가면 되냐? 기도의 자리에 가세요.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뭐가 부어지냐? 성령의 기름 부음이 부어지는 거예요. 그래, 네 힘으로 안 되는 걸 발견했구나. 나의 영으로 되는 것을 발견했구나. 간절히 기도하는 그에게 하나님 뭘 부어주시냐고요? 성령을 부어주신다. 반드시 성취되는 거죠. 결론입니다. 우리 Remnant들이 중요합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각인되면 돼요. 그죠? 그냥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래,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겠구나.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가 따로 있었구나. 그냥 오신 게 아니라 중요한 일을 하러 오셨구나. 나를 구원하러 오셨구나. 이 복음이 우리 Remnant한테 각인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이 말씀을 이제는 Remnant 가운데 영혼과 Remnant 마음에 이 말씀이 뭐가 내리면 됩니까? 뿌리 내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뿌리 내리면. 자, 복음이 각인되고 말씀이 뿌리가 내리기 시작할 때 뭐가 되냐? 성령 충만한 이 언약이 성취되는 겁니다. 그죠? 이때 우리의 영적인 체질이 뒤바뀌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아니고는 나의 체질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그죠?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않냐고 능력으로 되지 않냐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성령 충만만이 나의 잘못된 체질을 바꿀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 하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복음을 각인하고 말씀에 뿌리 내리면 된다니까요.
그잖아요. 반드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뭔가 모르게 각인된 대로 살아가고 뿌리가 내린 만큼 응답이 온 게 돼 있어요. 열매가 나타난다니까요. 예를 들어 봅시다. 한 번도 인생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을 경험할 때 뭐가 되죠? 각인돼요. 각인된다니까. 안 좋은 걸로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이 인생을 살면서 한 번도 마약을 해본 적이 없지만, 마약을 접한 적도 없고 눈으로 본 적도 없지만, 자, 이렇게 뭐 마약을 손에 댔다고 합시다. 처음에 마약을 한번 경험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각인됩니다. 그리고 그게 뿌리 내려요. 완전히 잡힌다니까. 그리고 뭐가 될까요? 충만해집니다. 체질이 딱 되는 거예요. 그럼 뭐 없이는 살 수 없죠? 뭐 없이는 살 수 없을까? 마약 없이는 살 수 없다니까. 그래서 비싼 돈 주고 계속 구매하고 인생은 계속 피폐해지고 망가지는 길이 되는 거죠. 안 좋은 쪽으로 예를 들었습니다. 우리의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다 이 복음이 나에게 각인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냥 뭐 또 복음이가 그게 아니라, 또 엄마 아빠 또 잔소리 하냐, 그게 아니라 복음이 그래 맞다. 그래 맞다. 복음이 각인되고, 그리고 그 하나님 살아있는 말씀 속에 뿌리 내리기 시작하면 성령 충만의 기름 부음이 반드시 임하는 그 시간표가 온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진짜 나의 체질을 바꾸는 시간이다. 그래서 말씀, 그죠? 오늘 주일 말씀도 이 가운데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겁니다. 그때 우리 렘넌트가 각인되고 뿌리내고 체질되는 그 역사가 오늘 하루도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렘넌트가 뭘 해야 되느냐? 우리 렘넌트는 237 살릴 차세대 선교사다. 아이, 목사님 내 꼬라지를 보세요. 안 그래요. 모른다니까. 목사님 내가 이렇게 아무 짭짭한데 되겠습니까? 재훈이가 그렇게 말을 해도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차세대 선교사예요. 그잖아요. 그 박대근이가 지금 멍 때고 있어서 모르는 겁니다. 그지? 얼굴 왜 이렇게 탔노 대근아? <laughs> 우리 Remnant 차세대 선교사예요. 그죠? 진짜 복음이 각인되고 말씀이 뿌리내리고 성령 충만한 뭐라고요? 237 살릴 차세대 선교사. 지금 내 현실을 보지 마세요. 우리 Remnant 하나님이 이루어갔습니다. 그죠? 나는 이렇게 연약한데 거기에 속지 마세요. 하나님을 Remnant를 이끌어 가세요. 예. 그렇다니까 여기 앉아있는 교사분들이 다 증인이. 할렐루야. 여기서 지금 뭐 넥타이 메고 있는 목사도 증인이. 예. 하나님이 하시면 막을 자가 없어요. 그죠? 우리 대구에 여기 범준이가 이 자리에 앉아있지만 범준이가 그러니까 차세대 선교사. 할렐루야. 지금은 사춘기 시절을 지금 헤매고 있지만, 그지? 준비되는 과정이라. 우리 옆에 있는 분한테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너를 차세대 선교사로 부르셔서. 그래. 대근이하고 왜 안 하노? 어? 눈빛을 보면서 애절한 마음으로 축복을 해줘야지. 둘 뭐 싸웠어? 대근아 옆에 세훈이 보고 세훈이도 한번 보고 악수하면서 한번 축복해봐. 하나님 너를, 아니 해봐. 하나님 너를 세게 해라, 세게. 하나님 너를 차세대 선교사로 부르셨어. 이제 눈빛 볼 때마다 저 인간 죽이 아니라 선교사님. 앞으로 인사 그렇게 하세요. 어이구 선교사님 이렇게 하고. 하나님이 Remnant를 이루어 나가시는 겁니다. 그죠? 지금의 현실을 보고 속지 마시고 앞으로 내가 뭘 할까 그것도 낙심하지 말고 그것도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이끌어 가신다. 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기 때문에. 우리 남들 그런 사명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